코멧키친 스테인레스 식기건조대 2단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제품은 2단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. 크기는 425 곱하기 265 곱하기 380mm로 좁은 주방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컴팩트한 사이즈죠. 재질은 스테인리스와 철제로 되어 있어 내구성이 뛰어나고 위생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. 물받이 트레이가 있어서 물이 바닥에 흐르지 않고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또한 수저통이 포함되어 있어 실용성을 더하고 있습니다. 디자인은 깔끔한 블랙 컬러로 어떤 주방 환경에도 잘 어울려 인테리어 효과까지 챙길 수 있습니다. 제품의 조립도 간편해서 누구나 쉽게 설치할 수 있다는 점도 눈여겨볼 만합니다. 총평하자면 코멧키친 스테인레스 식기 건조대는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구독자 여러분도 한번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